오늘 소개할 보드게임은 해적 룰렛입니다. 먼저 해적 인형을 통 속에 머리만 나오도록 얹어 놓습니다. 그 후에 자신이 갖고 싶은 해적검을 선택하는데요. 저희는 엄마는 핑크,
저는 하양.
이렇게 미리 선택을 했습니다. 그 다음에 순서를 정하기 위해서 가위바위보를 할게요. 가위바위보!
가위바위보. 이번
먼저 해. 순서대로 꽂으면 돼요.
무서워. 왜 이렇게 안 나와? 아, 무서워. 갑자기 팅 나온 거야. 오, 세 개가 나왔네. <laughs> 무서워. 누구지? <laughs>
아, 지금 튀어나왔으면
뭐야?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
튀어나온 사람이 방금 꽂은 검을 보면 되는데요. 벌칙은 <laughs> 혼합 음료 마시기.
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
<laughs> 아, 음료수를 섞어가지고 마시는 건데요. 지금 음료수가 없기 때문에 그것은 생략할게요. 방법은 여기 꽂았을 때 튀어나온 사람이 지는 건데, 그 진 사람이 튀어나오기 전에 막 꽂은 해적검에 써있는 벌칙을 수행하면 되는 그런 게임입니다. 굉장히 쉽죠? 여러분도 집에서 한번 재밌게 해보세요. 안녕.
야.